거북목이 심하면 뇌까지 눌린다고요? 지금 구독하고 무병장수 시작하세요. 거북목, 단순히 보기 싫은 자세 문제일까요? 아닙니다. 심할 경우 뇌혈류까지 줄어들 수 있습니다. 고개를 숙이는 순간 목 주변의 혈관이 눌리면서 뇌로 가는 혈류가 감소하고 그 결과 집중력 저하, 두통, 멍한 느낌, 심하면 기억력 저하와 인지 기능 저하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요즘 왜 이렇게 멍하지? 혹시 고개부터 숙이고 있진 않나요? 생활 팁. 첫째, 폰은 눈높이로. 팔이 아프다고요? 지금까진 목이 혼자 다 버티고 있었던 겁니다. 이제는 팔이 대신 일하게 하세요. 둘째, 의자에 작은 쿠션 하나만 넣어도 허리가 세워지고 자연스럽게 목도 따라 바로 섭니다. 셋째, 하루 한 번 벽 앞에 서기. 등, 엉덩이, 머리를 벽에 붙이고 딱 일 분만 서보세요. 내 자세가 얼마나 무너졌는지 금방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하나 더. 자세 알림 앱 아시나요? 고개를 숙이면 진동으로 알려주는 거북목 알림 앱을 써보세요. 거북목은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뇌까지 영향을 주는 신체의 경고입니다. 오늘도 건강하세요.